안녕하세요. 게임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신작게임 리뷰 타이틀은 아틀라스의 소울 해커즈 2입니다. 본작은 아틀라스에서 1997년 세가새턴으로 발매한 데빌 서머너 소울 해커즈의 후속작입니다. 무려 25년 만에 나온 후속작. 원작 팬들은 얼마나 기다렸을지 상상이 안 가네요. 소울 해커즈 2의 장르는 RPG며 22년 8월 25일 출시하였고 플랫폼은 플스4, 플스5, 엑스박스 원, 엑스박스 시리즈, PC, STEAM입니다. 아쉽게도 닌텐도 스위치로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런 RPG는 휴대 모드로 하는 게 정말 꿀인데 진 여신전생 시리즈나 페르소나 시리즈는 닌텐도 스위치로도 발매해줬으면서 이건 왜 제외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의문점은 뒤로하고 본작의 개발사 아틀라스를 알고 계시나요? 오랫동안 콘솔 게임을 접한 분들이라면 본작을 개발한 아틀라스를 알고 계실 겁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의 최신작 페르소나5 리마스터에서 돌아온 진 여신전생 3 녹턴, 진 여신전생 본가의 최신작 진 여신전생 5, 최근에 출시한 아틀라스의 게임들이죠. 아틀라스는 RPG 장르가 주력인 개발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왜냐고요? 제가 RPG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크크. 오래전부터 콘솔에 입문을 하신 게 아니고 RPG 장르를 많이 안 접해보셨다면 방금 언급한 게임들을 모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RPG 장르에 입문 장벽이 있는 편이고 요즘은 워낙 게임들이 다양하게 많이 나오며 개개인마다 선호하는 스타일도 다르니까 자신이 안 즐겨본 장르에 눈길이 가는 게 힘들죠. 특히 나이를 먹다 보면 안 해본 게임 장르에 쳐다볼 시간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또 요즘 대세 3인칭 액션과 오픈 월드 게임들보다 뒤떨어지는 그래픽과 수동적인 진행 방식으로 RPG 장르가 외면받고 있어 정말 하는 사람만 하는 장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RPG 장르를 많이 해봐서 말씀드리는데 한번 제대로 빠지는 순간 정말 걷잡을 수 없는 게 바로 RPG 장르의 게임들입니다. 이건 RPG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게임 소울 해커즈 2는 RPG 장르 게임 중에서도 매니아틱한 게임입니다. 그래도 국내에서 인기 많은 포켓몬스터의 육성과 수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본작이 주는 색다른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구독자 여러분께 용기 내어 리뷰를 준비해왔습니다. 이번 소울 해커즈2 리뷰의 순서는 게임의 특징, 아쉬웠던 점, 총평 및 추천 대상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소울 해커즈2는 이번 신작의 메인인 링고 외에도 에로, 밀라디와 사이저 4명의 매력적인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전용 무기인 검프가 있어 컴프의 여러 가지 특수 능력들을 재료를 통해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비를 통해 기본 스탯을 높이고 마정으로 속성 등급을 높여 데미지를 높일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보면 다른 RPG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울 해커즈2의 매력은 바로 소환수, 바로 악마 시스템이죠. 소환수인 악마에 따라 캐릭터의 스탯이 바뀌기에 이 악마들이 메인 콘텐츠라 봐도 무방할 만큼 본작에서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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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요소인데요. 사용 가능한 악마들의 종류도 많습니다. 물론 모든 악마들을 게임 후반까지 데리고 다닐 수가 없는데요. 각 악마들은 성장폭이 정해져 있으며 악마의 한계까지 성장을 하면 그 이후부터는 능력치 성장이 없다시피 합니다. 참고로 스킬을 모두 배우면 컴프에 장착 가능한 마정을 악마가 선물해주니 알아두세요. 그럼 다시 돌아가 눈물을 머금고 초반부터 애정으로 키운 악마를 다른 악마와 서로 합체시켜 더욱 강력한 악마를 소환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게임 진행이 훨씬 수월하거든요. 진화를 통해 새로운 괴물을 얻을 수 있는 닌텐도의 포켓몬스터에 비해 악마를 합체해서 새로운 악마를 얻어야 되는 오늘의 리뷰 게임 아틀라스의 소울 해커즈 2. 이렇듯 레벨 구간에 따라 다양한 악마를 키우게끔 게임이 설계가 되어 있으며 본작에서 다른 게임들과 차별성을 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만 포켓몬스터에 비해서 악마 비주얼이 호불호가 세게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 녀석들이 귀엽진 않은데 계속 보고 있으면 나름 애정이 생기긴 합니다. WOOJOOPLAYHOME 취향 존중해주세요. 본작의 전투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RPG 게임의 턴제 전투로 진행되며 속성 상성에 따라 적에게 유효타를 날릴 수도 아니면 우리의 공격이 씹힐 수도 있습니다. 또 상대방의 약점을 공략하면 사바트가 발동하는데 그러면 스택이 쌓아지고 마지막 턴에는 가지고 있는 악마로 공격을 날릴 수 있습니다. 전투는 일반 RPG 게임이라 별 차이가 없지만 상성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게임을 진행하고 챕터를 넘어갈수록 적 악마도 강력해지기 때문에 다양한 몬스터를 만들어 사용해야 하며 캐릭터 4명 기본 스탯과 능력도 계속 강화시켜주셔야 합니다. 본작에서 육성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적들을 이기려면 어쩔 수 있나요? 크크. 메인 스토리 챕터와 서브 퀘스트를 통해 육성에 필요한 자금과 재료들을 획득하고 각 캐릭터 능력은 소울 매트릭스 공간에서 단계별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별로 각 소울 레벨이 존재하는데 이걸 기반으로 소울 매트릭스를 하나씩 개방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맵이 하나같이 다 똑같고 캐릭터별로 뚫어야 하는지라 피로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좀 지겨운 건 덤. 소울 해커즈2의 난이도는 쉽지는 않아요. 때문에 처음 입문하신다면 우선 게임의 난이도를 보통으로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RPG 레벨 육성은 나름 좋아하셔도 재료 파밍을 위해 이리저리 움직여야 하는데 이 부분이 너무 싫으시다면 DLC 무제한향 교환이나 황금 정도는 충분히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다만 특성 경험치 플랜은 밸런스 붕괴시켜 게임을 재밌게 즐기기에는 힘드니 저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LC 중에 추가 의상 및 BGM 세트가 있는데 전투에서만 적용되는지라 구매하시기 전에 한 번쯤 고민을 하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PC 스팀판 같은 경우 따로 만져주면 필드에서도 의상들을 입힐 순 있는데 콘솔판은 할 방법이 없는 점 알아두세요. 메이드복을 줬는데 왜 입질 못하니. 마지막 추가 시나리오나 추가 악마는 게임의 본편을 먼저 맛보시고 재미있다면 2회차 때 구매하여 맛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추가 악마는 밸런스 붕괴를 일으키니 게임의 재미를 반감시킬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제가 느낀 소울 해커즈 2의 아쉬웠던 점을 두 가지만 말씀드릴 건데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건 저만의 생각이란 걸 알아주세요. 첫 번째, 필드가 너무 제한적입니다. 메인 챕터 배틀 스테이지 6개이며 앞서 소개한 소울 매트릭스는 맵 구성은 각 캐릭터마다 존재하지만 하나같이 다 똑같은 배경이라 하다 보면 드래곤볼의 유명한 수련의 장, 정신과 시간의 방이 떠오를 정도로 답답합니다. 캐릭터 소울 레벨에 따라 층이 개방되는지라 모두 클리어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요. 반드시 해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재미없으시다면 적당히 하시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필드에서 빠른 달리기를 하기 위해 밀라디 암살자의 걸음 정도는 습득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두 번째, 모션과 컷신이 심심합니다. 전투 퀄리티는 다른 게임들도 비슷한 수준이지만 소울 해커즈 2는 모션과 컷신이 빈약하다 보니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면 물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건 RPG 장르를 좋아하는 저도 피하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PG 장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어라, 이게 끝이야? 이런 반응을 보일 순 있을 것 같습니다. 속성에 따라 이펙트 효과는 확실하긴 한데요. 물론 같은 개발사에서 스위치로 출시를 한 진 여신전생 5에 비해서 그래픽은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도 플스, 엑스박스, PC, STEAM으로 출시를 한 작품인데 좀 더 힘을 줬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파이널판타지, 드래곤 퀘스트가 RPG 게임 중 대중적인 작품이라면 소울 해커즈 2는 아틀라스에서 제작한 게임답게 RPG 게임 중 매니아틱한 작품인데요. 상대적으로 진 여신전생 본가 시리즈에 비해 아주 대중적으로 나온 작품이기도 합니다. 본작의 주인공인 링고와 조력자 피그, 그리고 나머지 캐릭터들의 매력도 넘치고 스토리 구성도 짧고 담백하여 이해하기 쉬워 입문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만 현재 전투와 RPG 특유의 육성과 노가다, 그리고 본작의 매력인 악마 시스템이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우주플레이홈이 생각한 소울 해커즈 2의 추천 대상은 말이죠. RPG 장르 게임을 좋아하고 주로 한다. 근데 아틀라스 게임은 아직 해본 적이 없다. 최근 진 여신전생 5, 페르소나 5 작품을 재밌게 했다. 이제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은 오래 하기 힘들다. 새로운 장르를 찾고 있다. 이 세 가지 중에 해당 사항이 있으신가요? 매니아틱한 게임을 만드는 아틀라스에서 상당히 대중적으로 나온 게임이기도 하고 닌텐도의 포켓몬스터처럼 귀엽진 않지만 색다른 악마의 세계에 빠지고 싶으시다면 소울 해커즈 2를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지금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시간 되시거나 세일 기간에 본작이 들어가 있다면 한 번쯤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아틀라스 게임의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구독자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どうしてこんな。
まずい。これ本当に食べ物？
口直しが欲しいわ。